안녕하십니까. 벤츠 공식 딜러 이휘건 과장입니다. 오늘도 출고장에 나와 있는데요. 유튜브 보고 문의 주신 고객님께 요 차량 출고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리뷰 한번 찍어보려고 왔거든요. 어쩌면 23년식으로는 마지막 차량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벤츠 E250 AMG Line 차량부터 보시죠. 차량 진짜 이쁘죠. 이 AMG Line 23년식을 꼭 좀 매칭을 해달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좀 매칭을 한다고 좀 했는데, 제가 생각한 기간보다는 조금 늦었지만 어쨌든 다행히 매칭을 해드려서 출고를 할 수 있게 돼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 고객님께서도 상당히 기분이 좋아하시고 계시거든요. 일단 전면에 그릴 보시면 다이아몬드 그릴이에요. 다이아몬드 그릴이 이제 AMG 라인에서는 이 외관을 좀 메이크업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서 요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 있고, 밑에도 AMG 범퍼 킷 요 세트가 이렇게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훨씬 더 좀 스포티하고 좀 어떻게 보면은 또 좀 영한 느낌이 많이 있는 그런 차량인데, 요즘에는 디자인 자체가 워낙 이쁘다 보니까 나이대가 더 많이 늘어난 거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AMG 라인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만큼 인기가 높다는 뜻이죠. 그리고 위쪽에 이제 범퍼에 또 이렇게 삼각별 마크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라이트는 multi-beam LED 헤드램프. 제가 이거는 몇 번이고 말씀드리는데 요 전구 안에 84개 LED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야간에 시야 확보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고 반대편 차량에 대한 배려도 아주 잘 갖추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특히나 옆에서 보시면 요 휠이, 특히 AMG 라인은 휠이 진짜 이쁘거든요. 딱 이제 5 스포크 휠 돼가지고 되게 스포티하면서도 약간 좀 디자인 자체가 워낙 이쁜 휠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 휠 때문에 또 이 차량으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저는 있는 걸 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뭐 다른 또 차량들은 살이 좀 많은 그런 휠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측면은 캐릭터 라인 딱 많이 보셨던 캐릭터 라인인데, 실제로 벤츠는 약간 둥글둥글한 캐릭터 라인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. E250 같은 경우는 이 자를 대고 한 줄 쭉 그어 놓은 것 같은 이 캐릭터 라인이 또 특징이에요. 예, 그렇게 되고 지금 썬팅도 다 돼 있어가지고 차 참 이쁘죠. 이따가 실내 보시면 더 이쁠 거예요. 후면에서는 많이 봐왔던 디자인이라서 뭐 특출나게 AMG 라인이라고 뭐 다른 점은 크게 없습니다. 가운데 트렁크 가운데 크롬 굵게 들어가고 양 옆에 듀얼 머플러 감싸고 있는 크롬. 그래서 좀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럭셔리한 느낌을 후면에서는 많이 살리고 있다 보시면 되고, E클래스가 이제 저희 전 라인업 중에서 가장 트렁크가 크죠. 예, 그래서 트렁크도 사이즈 보시면 골프백이 4개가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실제로 넣어보지는 않았는데 골프백 자체로는 4개가 들어갈 것 같은데요. 드라이버는 글쎄요. 예, 아무튼 트렁크 공간은 저희 S클래스보다도 E클래스가 더 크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는 거의 뭐 공식 같은 조합이죠. 화이트, 브라운입니다. <laughs> 실내도 한번 보시면은, 예, 지금 이렇게 브라운 시트 돼 있는 거 보이시죠? 확실히 좀 블랙 시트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브라운 시트를 또 좋아하시는 분이 색상, 외장 색상에 따라서 좀 실내 색상을 같이 조합을 맞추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화이트에는 확실히 브라운 시트가 좀 공식 같은 공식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가지고 있는 편의사양이나 옵션 사양 같은 경우는 원체 뭐 E클래스 하면은 반자율 주행부터 이런 것들 원체 이제 좀 높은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차량이고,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벤츠에서는 가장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best selling car죠. 그렇기 때문에 뭐 편의사양 옵션 이런 것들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. 뒷좌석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앞에 일단은 제가 차를 좀 옮기느라고 시트를 맞춰놓은 상황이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뒷좌석 공간 충분히 넓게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뒷좌석에는 열선이 또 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썬루프는 일반 썬루프예요. 예, 일반 썬루프가 들어가고, 간혹 나는 이 250인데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원래 기본이 일반 썬루프고요. 처음에 초기 물량이나 아니면 예측 생산에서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들을 몇 대 생산을 합니다. 그 재고를 받으신 건데 이제 그 차량은 추가 옵션 비용이 더 추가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고객님 차량이니까 제가 실내를 앉아보진 않겠고요. 요 정도로 리뷰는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고 이따가 출고 잘 해드리고, 아무튼 이렇게 유튜브 보고 또 연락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인연으로 시작으로 앞으로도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혹시나 벤츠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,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뭐 견적 궁금하다, 뭐 재고 궁금하다, 프로모션 궁금하다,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. 여기 상단에 번호가 뜰 겁니다. 예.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, 즐겁게 보셨다면, <laughs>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벤츠 공식 딜러 이휘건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